네, 안녕하십니까. 롯데자이언츠 응원단장 조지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올 시즌을 앞두고요. 네, 새롭게 합류하게 된 안치홍 선수, 지성준 선수, 딕슨 마차도 선수 응원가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새롭게 선보이는 팀 응원가도 네, 준비를 하고 있고, 또 모든 선수들에게 해당되는 네, 안타를 네, 응원하는 안타송도 새롭게 네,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아무래도 뭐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래도 팬 여러분들의 이제 팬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좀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. 응원가를 어떤 곡을 선정을 하냐, 또 이제 그 곡이 과연 협의가 되는 곡이냐, 아니면 이제 창작곡 같은 경우는 팬 여러분들이 과연 공감할 수 있는 멜로디냐, 뭐 가사냐 등등 해갖고 이 순간에도 좀 많은 고민이 되고 있어요. 네. 아, 예, 뭐, 이 가수분들이랑 감독님이랑 관계되신 분들이 너무 신경을 써주시고 정말 네, 열심히 만들어 주셔서 팬 여러분들도 네, 많이 좋아해 주실 거라 더 확신이 들고, 뭐 아무래도 좀 그래도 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팬 여러분들이 좀 좋아해 주시고 또 이 응원가를 통해서 선수들에게 좀 더 많은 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무래도 시즌이 개막이 좀 늦춰지고, 아무래도 시즌이 이제 개막을 하면 무관중으로 아마 경기 이제 시즌이 펼쳐질 것 같은데, 뭐 여러분들이 이제 사회적 거리를 두기라든지 이런 안전수칙을 지켜주신다면 좀 더 빨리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 역시도 네, 여러분들 만나는 그날까지 열심히 준비해서 네, 정말 재미난 응원, 또 다채롭고 다양한 응원 올 시즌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요. 좀 부족하더라도 네, 열심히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롯데 롯데 롯데. 오늘도 승리한다. 내일도 승리한다. 언제나 우리는 최강 롯데. 오늘도 승리한다. 내일도 승리한다. 언제나 우리는 최강 롯데.